Long time no see. 이거 얼마라고?
5만원?
5만원치 샀습니다. 낚시용품. 여기는 통영에서 배 타고 들어온 죽도입니다.
죽도.
원래 추도로 가려고 했는데 추도에 저희가 이제 늦게 가가지고 줄이 너무 길어서
제주. 이거 산다고 마트에서 신나가지고 장 보다가 늦어가지고 급히 죽도로 변경해가지고 배 타고 왔습니다.
현재 시각 8시 반.
8시 반이네? 여기 섬이 진짜 쪼매네.
뭐 먹을 게 없더라.
오늘 진짜 여러 개 낚시해보려고.
뭐 루어 몰라. 다 사왔습니다.
벵에돔 전용
오늘은 벵에돔을 주로 해보려고 합니다.
초록 새우.
벵에돔 도전이라 이 참 쉽지 않은데요. 벵에돔 아무나 낚을 수 있는 거 아니거든요. 아, 걱정인데요. 죽도의 어자원을 다 탐해 갈까봐. 딱 그늘 있고 직이네. 뽀고 뽀고. 뽀고 한 거 있어.
살짝 그런, 오!
오! 벵에돔이야. 아니야?
맞는 것 같아. 꼬리가.
그런 티카제. 야, 이거 벵에돔 맞는 거 같아. 빨리 빨리 준비해.
일단 뭐부터 할까? 장대부터. 이 장대에다가는 장대용. 친구야, 낚시 가자.
들어간다.
외줄채비.
들어간다.
<laughs> 진짜.
<laughs>
이야, 이 색깔 봐.
야, 이거 뭐야? 야, 이거는
식욕 감태인데? 내가 이거 먹으면 벵에돔을 못 먹겠는데? 돌돔이야.
어? 오?
돌돔이야.
씨, 왜 이렇게 커? 야, 이거 돌돔 걸면 이거 부러져 보는 거 아니야? 어디?
고기 바로 내려봐. 아까부터 계속 고기 돌돔 다니거든. 지금 살짝 안 보이는데.
야, 이거 뭐야?
잡았어?
아, 용치다.
아, 잡았네.
야, 크다.
보자. 와! 많이 큰데?
용치 놀래기.
야, 근데 많이 큰데?
그러니까. 아, 이거 그냥 바닥에 내렸거든. 안 보여서.
응.
바닥에 바로 아프는데? 와, 오자마자 첫수 했습니다.
야, 이제 10분 만에 잡았다.
이게 섬인가? 손님 아주 삼켰는데.
바닥이 얼마나 돼? 많이 깊어?
많이 깊어. 아, 일단 통부터 채워놓고 할까? 벵에돔 할까나?
다른 걸로 채워놓고 일단 할까 생각 중인 거임? 아.
야, 근데 이거 손맛 지기던데, 이걸로 하니까? 근데 이렇게 빠르게 일수한 날은 처음인 것 같군요.
그러게. 야, 그래도 한 마리 잡아놨으니까 좀 든든하네.
그래.
오케이, 잡았다.
와.
아, 너무 작다.
뭐야, 볼락 같은 거야.
그러게.
야, 씨.
사이즈가 너무 작네.
야, 밤에 볼락하면 진짜 재밌겠다. 낮인데 이렇게 나오면. 근데 이거 저거 맞지? 벵에돔 맞지?
밑에 애들?
어.
이건 거 같은데?
<laughs>
얜 놔줘야겠지?
그래.
방생하겠습니다. 가려.
내 발포찌 해볼게.
그래. 얘는 좀 멀리 가. 해봐.
멀리 해봐야겠다.
먹어요, 이거. 열쇠고리 나왔다.
아, 진짜 열쇠고리 나왔네, 진짜로.
쏨뱅이네, 쏨뱅이. 야, 이렇게 큰 거 입에도 안 들어가는데 이걸 먹겠다고, 이거 지금. <laughs> 열쇠고리 사이즈가 나왔습니다. 야. 헐, 이미 다른 사람 바늘이 있어. 이거 어떡해?
그거까지 빼줘.
아, 이 빼려면은 죽어야 되는데.
그럼 일단 그 호스피스 해줘.
호스피스가 뭔데?
생명, 그 연명이라도 하게.
연명치료?
어.
아, 아니네. 와, 자기 독침이었어. 자기 침 빼줄 뻔했네. 아, 봐라. 야, 바람 안 불어서 좋네. 찌통. 아.
어?
어?
뭐라고?
어? 이거 08, 08. 모르겠다, 뭐가 뭔지. 이거 어떻게 만들어, 이거?
손에다 이렇게 하고 쭉 보고보고 해서 쩝쩝쩝쩝.
어. 조금만.
근데 빵가루를 좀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거만 해나?
이거만 하는 것 같은데?
근데 완전 점토처럼 되던데? 이거 좀 더 줄까?
잠깐만. 된 것 같나? 잡아야 하느니라. 몰리는데요?
지금 들어가 있는 거지? 아, 저렇게 되고.
당고가 있으면은,
모이긴 모인다.
아, 먹어보라. 다 없어진 것 같아. 우씨. 오케이, 잡노, 오케이, 잡노. 오케이, 잡노. 오케이, 잡노, 오케이, 잡노, 오케이, 잡노. 상어 돌리기, 상어 돌리기. 오케이, 잡노, 오케이, 오, 오. 아, 밥 먹자, 밥 먹자. 안 잡혀가지고 들어왔습니다. 아, 여기 식당이 없더라.
수포도 없어.
슈퍼도 없어. 그 다행히 이번에 밥도 챙겨오고 여기 전자레인지도 챙겼는데 이거 안 챙겼으면 라면만 먹게 생길 뻔했다. 밥 먹자. 내가 봤을 때 우리 아까 돌돔 봤을 때 바로 그냥 배터리 뽑아가지고 뒤져버렸어야 됐어. 돌돔 진짜 크던데. 우리 그때 먹은 거보다 더 크던데. 아, 아이고 좋다. 아, 낚시는 저기서 바로 합니다.
밥 먹고 다시 시작!
밥 먹고 좀 쉬려다가 억울해가지고.
맞지? 그 공부하다 보니까 억울하지? 사람들 잡는 거 보니까. 어우, 뜨거워라.
불타올랐구나. 너도 하고 싶어서 열불났지? 낚시하고 싶어가지고.
오, 가져간다.
니거?
어, 툭툭했는데?
야, 밑에 근데 물고기 진짜, 진짜 많아 지금. 근데 원래 찌낚시가 이렇게 하는 거가. 와, 따먹혔어.
그러네.
얘들아, 밥만 먹으면 어떡해. 와가 그 좀 뭐 좀 그 해줘야지. 내가 처먹으라고 불렀어.
답답하네, 이거. 잡았다.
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아, 뭐야. 이 자리돔인가, 그거 아이가?
자리돔이네. 잡았다.
용치야?
그런 거 같아.
이제 뭔가 오기 시작했다. 이제 시작이다. 그 자리돔 타작을 한번 해버릴까, 그냥?
근데 자리돔이 있으면 벵에돔이 있대.
응. 아, 그래?
어, 그 밑에 벵에돔이 있대.
얘네 밑에 자리돔 맛있다는데.
어. 근데 너무 작다.
원래 요 사이즈일걸?
그래?
자리돔 다음에 잡히면은 모아야겠다.
얘는 다 풀어줄게.
잘 가고, 자리돔. 야, 얘는 뭐 파란 뇌 진탕 걸렸겠는데? 어?
어?
2차 뇌 진탕 걸렸겠는데?
살아도 산 것이 아닐 것이요.
<laughs>
잡았다.
와, 와, 크다.
오.
자리돔이다. 자리돔 타작 한번 할래? 걔는 좀 성체네.
글라, 자리돔 원래 이 크기야?
어. 야, 이거 잡으면 손맛 제대로겠는데?
오케이, 잡았다.
왔어요.
너무 새끼인가?
걔가 엄마임.
아, 그래? 일단 먹을까?
어.
오케이, 잡았다.
야, 잘 잡는다. 자리돔 일가족.
일망타진할까?
응. 대 바꿔야겠다.
루어대로?
어, 나 그냥 자리돔 타작이나 해야겠다.
뭐 달았어?
바늘만.
뽕돌.
바늘에 좁쌀 봉돌. 와, 잡았다.
아,
크다, 야. 와, 힘 벗어, 힘 벗어.
복어인데?
우와. 보고 힘 벗어.
갖고 놀아라, 거기서. 하필 근데 왜 복어냐?
넣자마자 달려오던데.
야, 복어 왜 이렇게 크냐?
<laughs> 그러니까. 가라. 넌 열로 가라. 다신 돌아오지 마. 아, 보고 또 온다. 아, 또 보고다. 아. 야, 이거 새로운 보고다. 야, 이거
그러게, 색이 좀 다르네.
봐. 어, 아니, 내 거만 보면 보고가 막 달려와. 너도 절로 가라.
다 했나?
오늘 생각해보니까 많이 잡긴 많이 잡았다.
뭐 글긴 함. 얼마나 오래 했는데. 야, 뭐 전갱이 뭐 놀래기 뭐 자리도 뭐 한국 있어요? 전갱이 먹자.
그래, 전갱이 두 마리 해 떠가지고 오겠습니다.
혹시 갬성 불 하나 켜도 되나? 아, 오늘 하루 근데 지금까지 낚시 중에 진짜 제일 고되다.
<laughs> 그 정도니?
나 오늘이 제일 힘든 것 같아.
뭔데 이거 왜 계속 쓰고 힘들어?
<laughs> 뭐.
어쩐지 머리가 무겁다 했다. 전어를 잡을 때는 너무 힘들어가지고 카메라를 못 켰어.
맞지?
응. 그래도 마지막에 포인트 옮겨가지고 전어 잡아서 좀 다행이다. 먹을 만한 게 좀 생겨가지고. 5마리인가? 이건 다 저희가 잡은 건 아니고 3마리는 받았고 2마리는 잡았습니다. 고추랑 마늘에 양념 쌈장.
아니, 전어가 아니라 전갱이구나. 나 왜 계속 전어라고 생각하고 있었지?
근데 난 지금 그 두 개가 헷갈리는 지경에 이르렀어.
<laughs> 니도 아차 싶었지 방금.
근데 난 지금 이게 뭔지 모르겠어 사실. 이게 뭐지? 이게 전어인가 전갱인가?
<laughs>
아까 혼자서 계속 생각했어. 전갱이지?
나 전어라고 생각하고 계속 그 새꼬시 먹자고 했는데.
그래. 근데 그분도 된장 얘기한 거 보면 전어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저 전어 느낌인데.
그래서 헷갈리기 시작한 것 같아. 그래서 이걸 만들기 시작한 것 같고. 맞지?
<laughs> 되게 너무 당연하게 된장 하자고 전어 마냥.
그니까 전어인가?
이게 전어인가? 야, 김치찌개. 김치찌개 아까 낚시하다가 만난 분이 돼지고기 듬뿍 넣은 김치찌개 주셨습니다.
밥도 주셨어.
거기다 밥까지.
밥 많이 주셨네?
거기다 밥까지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고추랑 마늘도 이분이 다 주신 거.
잘 먹겠습니다. 딱 올렸어.
양 짝진데?
전갱전갱하네.
쌈장 듬뿍 찍어, 이만큼 찍어. 나 고추 맛있다.
고추찌개야? 아니, 아주 슬픈 게 난 오늘 벵에돔 구경도 못했다. 자꾸 전화한다. 전갱이 맛있다. 전갱이 냄새가 확 올라와. 나 오늘 밥 대체로 맛있다.
근데 진짜 다행이다. 그걸 안 만났으면 이거 전갱이도 맛있잖아. 그건 좀 암울하죠?
이거만 먹기는 좀 그러네. 같이 먹어야.
참 감사할 따름이지.
감사할 따름. 아, 잘 먹었어. 나 오늘 느꼈다. 역시 섬이구나.
나오긴 잘 나온다, 섬이.
우리가 조금만 테크니컬을 했으면은 더 한 거 잡았겠지.
그니까. 근데 우리가 오기엔 이르다, 이런 생각 드네.
그러지.
많이 이르다. 우리가 올 때가 아니었어.
아직은 해금하지 못한 것들이 많다.
이렇게 낚시해서는 안 돼.
단계를 차근차근 밟아봐 나가야 돼. 아, 자자 이제. 아, 허리야. 아, 다리야.
다음에는 초심을 찾는 낚시를 하러 가야겠다.
그래, 처음부터 비기너부터 시작해.
그래야 돼.
다시 이걸 이제 다 엎고 다시 시작해야 돼.
다음에는 초심 찾는 낚시로 돌아오겠습니다. 진짜 15,000원짜리 낚싯대로 그 망둥어 잡던 그 초심을 잃지 말아야 돼. 이제 자자.
숟가락 쏟아.
소등하겠습니다. 소등하겠습니다.
주십시오.